얘서 뛰어. 어. 굴러? 저기요, 아파요 그거. 와, 존나 굴러. 어, 이어때? 이것도 아프죠. 빨피가 됐으니까 안 아플 리가 없지. 어. 얘서 레드킥. 어, 아파라. 저게 넘어가? 저게 넘어가 하는 거 똑같은데? 우리야. 왜 우리야가 같이 맞냐? 어. 레드킥. 어딜. 저 존나. 아, 때릴걸. 또 때릴걸. 어, 대가리 깨버리네. 와우, 발차기 뭐야. 또 질러? 뭐야, 안 맞아. 아, 이건 맞죠. 어퍼 당하면 화나 안 나. 아, 저게 안 맞아? 아, 따따따따. 아파요. 어, 걸렸어. 대용기 함부로 지릅니까? 이런 걸 맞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중단. 현재. 어, 왜? 에서 나라. 뭐야? 그건 뭐죠? 거의 자살 아님? 뭐야? 저도 잘해야지. 와, 또 질러? 어, 조심하세요. 조심. 와, 가드 안 해요. 이거 약간 위기인데? 나이스. 굴러. 그렇지. 자, 약간 뒤에서 맞아가지고 등짝 콤보 못했어. 오, 어퍼. 그런 거 안되죠. 어, 예. 약간 마무리가 깔끔하지 못한데? 어디? 자, 이 정도면 할만하죠. 역가드. 깜짝이야. 어퍼, 또 어퍼. 계속, 어, 어퍼 안돼, 이제. 그렇게 같이 맞으면요. 어, 이번엔 혼자 맞았다. 뭐야.
자, 상대방 빨피. 어, 뭐야, 왜 잡어? 실수. 잡는 게 아니라 콤보를 때렸어야 되는데. 어퍼. 뭐해? 얘서 나라. 일단 어떻게 안 되냐? 그게 왜 연결 안 돼? 어, 예. 에서봐. 어, 쥐! 주먹이 안 나가. 왜 저기 나가? 왜 저기 나가냐고. 주먹이 안 나가. 여튼 아직 기회는 있으니까 실망할 건 아니죠. 뭐야, 이게 왜 나가? 풀이야. 야, 얘 미쳤다. 그냥 발작하는데요? 상품. 오, 예. 지르기 어때? 와, 존나 구름. 굴렁쇠인가? 지르기까지. 일로와봐. 내 차례. 잡기 잡힌다. 아까부터. 어딜 어딜. 이야, 가드 안해요. 뛸 것 같아. 그러네, 뛰는 게 아니라. 아, 아, 아파. 나락이 안 맞아? 오, 조심. 그럴 줄 알았죠. 자, 어떻게 요리할까? 이거 어때? 와, 뭐야. 저기 무서워. 안 맞아? 저기 안 맞다니. 아이, 아파. 뭐하냐? 저기요, 정신 차려요. 상품. 자, 끝났죠? 구작 시리즈 중에서도 더 구작 시리즈는 어퍼가 더 좋은데, 이천이, 아니 이천일부터 기본기가 다 하향 평준화 됐거든요, 대부분. 특별한 캐릭 몇 개 빼고, 폭시 같은 애들, 그런 애들 빼고 다 기본기가 너프돼서 어퍼가 많이 구려졌어요, 이천일부터. 그래서 어퍼가 쓰기가 어렵다. 각성 시알미 같은 거. 오, 아파. 너도 아파봐.
자, 충분히 아팠겠죠. 여기서 나락. 어, 조심. 막네. 어, 여기까지 났나? 여기까지 났나? 질러. 어. 와. 왜 주먹이 저렇게 나가냐? 어, 조심. 저기요, 아파요, 그거. 어. 약간, 뭐야. 게임 끝났네. 이거는 끝내달라는 그 멀음이네. 자, 십 대 영.